두 부분집합 A, B에 대하여 이러한 관계가 성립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럼 어디를 정리해 봐야 되냐면 좌변을 정리를 해보는 게 좋아요. 정리해서 B의 여집합이랑 같아지는 게 뭔지 찾아보는 거죠. 그럼 이거는 어떻게 풀 거냐면 여기 A 여집합, 교집합, B의 여집합은 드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할 수도 있지만 뒤에 있는 B-A를 바꾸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앞에 거는 그대로 두고요. A 여집합, 교집합, B의 여집합. 그 다음에 합집합에 여기도 B-A를 차집합의 성질을 이용해서 바꿔주면 B 교집합, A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죠. 그 다음에 그거에 합집합, B의 여집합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. 근데 교환 법칙으로 순서까지 한번 바꿔줄게. 순서까지 바꿔주면 A의 여집합, 교집합의 B 이렇게 놓고요. 공통 부분이 생겨요. A의 여집합, A의 여집합, 그 다음에 교집합, 교집합 똑같잖아. 그럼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묶어내는 거야. A의 여집합으로. 거기에 교집합 이렇게 묶어주면 뒤에 뭐가 남아있어요? B의 여집합, 합집합에 그 다음에 여기 순서 바꿨으니까 B 이렇게 남아있죠. 그래서 적어줘. B의 여집합, 그 다음 합집합 B. 그거와 합집합 B의 여집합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요. 자, 여기 보세요. B의 여집합이랑 B를 더하면 당연히 뭐가 나와요? U가 나오죠. 그 다음 또 U랑 전체 집합이 U야. 근데 거기랑 교집합 A의 여집합이라는 거는 당연히 작은 게 나올 수밖에 없지. 그러니까 A의 여집합이다. 이렇게 중괄호가 정리가 됐어요. 그 다음에 또 합집합 B의 여집합은 그대로 남아있네요. 이건데 얘도 우리가 한번 정리를 해보자. 얘가 무슨 뜻이냐면 이게 정리해보면 A의 여집합, 그 다음에 합집합, B의 여집합이 뭐가 나왔어요? B의 여집합이 나온 거야. A의 여집합이랑 B의 여집합이 있는데 B의 여집합이 합집합이라는 거는 얘가 더 크다는 거야. A 여집합보다 B의 여집합이 큰 거죠. 포함이 되는 거죠. 근데 이거 여집합은 그 본래 포함 관계랑 반대라고 했으니까 결론적으로는 뭐야? B가 A한테 포함되고 있는 거죠. 이런 관계를 보여주는 벤 다이어그램을 골라주면 돼요. 그래서 몇 번이 돼요? 1번이 되는 거지.